자, 지금 멋진 그림 하나를 좀 찾았습니다. 지금 현재 제가 작업하려고 하는 어떤 특정 크기에 맞게 바탕화면으로 늘 볼 수 있는 어떤 상징적인 그림 들어가 있고 타이틀이 들어가 있는, 자, 근데 제가 원하는 그 크기가 좀 아닌 것 같습니다. 이 그림을 일단 다운 받아 보겠고요. 자, 회원이 아닌 경우는 막 퀴즈를 풀어야 돼서 다운을 받은 것 같습니다. 자, 근데 무작정 이미지를 여시는 분들도 있죠. 더블 클릭, 다운로드 방에 가서, 자, 원래대로 화면을 좀 돌려놓고, 자, 내가 만들려고 하는 건 1920에 1080, 72 dpi, ppi, 어떤 바탕화면 작업을 하려고 해요. 근데 현재 문서에서 한번 출발하고 싶어요. 자, 이런 경우 캔버스 사이즈를 좀 건드는 경우도 있고요. Crop tool을 쓰기도 하는데, 일단 원본이 되는 JPG 원본은 via copy로 사본을 하나 만들어주고, 현재 요 위치에 있는 상태에서 이미지라는 메뉴 한번 가볼게요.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 이미지라는 메뉴에 찾아가서, 자, 이미지를 어떻게 해줄까? 이미지를 뭐 늘려줄까? 이런 것도 있는데, 이미지가 늘리거나 줄이는 거는 비율을 유지하면서 하는 경우는 쓰지만, 자, 이것도 한번 보여드리죠. 자, 일단은 내가 원하는 건 픽셀, 누가 단위를 건드려 놨구나. 자, 하지만 픽셀로 바꿔주면 똑같이 나오죠. 자, 여기 들어가 있는 내용 중에서 1920에 1080, 149인데 080이거든요. 1080. 이 사이즈가 좀 틀리거든요. 여기서 억지로 1080 해주면 윗게 바뀌고 다시 undo. 요거는 비율 유지를 뜻하는 건데, 이걸 꺼주면서 1080 하면 억지스럽게 이미지가 맞춰질 수도 있어요. 지금 같은 경우는 문제는 없는데, 상당히 또 크기가 틀린 이런 이미지 같은 경우는 이미지 왜곡이 좀 나올 수가 있겠죠. 일단은 얘는 큰 차이는 안 나는 것 같은데 OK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요걸 꺼주고 할 때는 비율을 어느 정도 약간 유사한 거는 이렇게 쓰셔도 돼요. OK 눌러보겠습니다. 자, 예, 약간 찌그러진 느낌이 들지 않아요? 컨트롤 Z 전 후, 컨트롤 시프트 Z, 예, 요렇게 약간 얼굴이 찌그러짐 현상이 나올 수도 있어요. 이제 반대로, 자, 요번에는 이런 컨셉으로 이미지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. 얘는 아주 와이드하고요. 요거를 내가 이제 컨셉으로 삼아봤고요. 자, 무료 다운로드.
네, 똑같지는 않죠. 사진과 영상은 좀 해상도가 좀 틀려요. 정사각형 영상도 최근에는 또 나오고 있지만 저장. 다운받은 거를 직접 포토샵에다가 이렇게 올리시면 직접 열 수도 있겠죠. 자, 늘 그렇듯 사본. 자, 근데 이제 이미지 사이즈를 건드는 거는 좀 한계가 좀 있을 수가 있어요. 1080. 자, 잠깐 경험해보고. 예, 그냥 느낌상 저런 느낌이면 좋겠다. 근데 약간 내가 원했던 그런 느낌이 아니라고 생각한다면은, 자, 이럴 때는요, 제가 undo로 다시 돌린 겁니다. 캔버스 사이즈를 좀 추천해 드리겠습니다. 캔버스 사이즈. 자, 캔버스 사이즈를 딱 찾아간 다음에 어느 방향을 기준으로 해서 제가 원하는 부분은 이쪽 왼쪽 하단을 기준으로 해서, 네, 이렇게 찍어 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크기를 써주는 거야. 이미지는 왜곡이 안 돼요. 이때 중요한 거는 백그라운드 변화가 좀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원본 하나를 사본 만드셔야 되겠고, 1080 써보고 OK를 눌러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캔버스 사이즈가 조금, 새로운 캔버스 사이즈가 좀 작은 것 같다. 현재 캔버스 사이즈보다. 일부는 좀 잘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괜찮겠어? 예, 그냥 여기 있는 프리시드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오케이. 자, 물체를 한번 제가 움직여 보겠습니다. 이 레이어 사본 만든 거. 예, 여유가 있죠? 여유가 있게. 자, 이런 방법은 또 다양하게도 쓸 수 있어요. 정사각형 영상, 정사각형 이미지를 만들고 싶다. 예, 캔버스 사이즈를 통해서 여러분들 확장하실 수가 있어요. 자, 화면 좀 볼게요. 윗부분에다가 어떤 타이틀을 쓸 수 있고, 이 이미지는 그대로 쓰는데, 자, 높이를 볼게요. 높이가 1080, 위도 1080 크기만한 2배짜리 큰, 우리말로 하자면 캔버스는 종이를 말합니다. 종이 하나를 좀 부탁한다 라고 했을 때 여기 나와 있는 옵션들 중에서 이걸 밑에다 이렇게 눌러주시고, 여기 relative라는 게 있어요. relative는 보통 꺼주게 되면은 늘리고 싶은 높이 이런 값을 써주면 그만큼 늘어나기도 하거든요. 자, 잘 보세요. 요거를 요만큼 높이를 정사각형으로 좀 만들고 싶다. 2배 정도로 카피를 해놓고 이거 누른 다음에 이렇게 놓고 붙여보겠습니다. 그리고 밑에 이거는 늘어난 공간만큼 어떤 컬러로 좀 보여주겠다, 이런 예시가 좀 보여지고 있는데, 나중에 작업을 좀 덜 하시게 된다면 요 컬러를 이렇게 찍으신 다음에 eyedropper, 지금 보이는 스포이드를 eyedropper라고 해요. 요거 이렇게 요 끝부분을 좀 비슷하게 찍어주고, 비슷하게 나왔죠? 오케이. 자, 중요한 게 현재 기준으로 해서 얼마만큼 어느 부분을 축으로 해서 이런 뜻이고요. 오케이 한번 눌러볼게요. 자, 어때요? 내가 원하는 공간만큼. 저 선생님 종이가 너무 작아요. 좀 얼마만큼 늘려주시면 안 될까요? 이렇게 잡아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나중에 또 원하는 크기가 내가 다른 형식으로 좀 꾸미고 싶으시다면 이렇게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크기 중심으로 잡아주실 수가 있습니다. 근데 대개는 이제 정확한 크기를 요하는 그런 부분이 있을 때 요 값을 쓰시는 게 누를 때와 지금 또 다르게 또 보여드려 볼까요? 하다 보니까 높이 있잖아. 이거 한 50픽셀만큼 좀 크게 좀 해주면 좋겠어. 조금만 컸으면 좋겠어. 자, 오케이. 네, 약간 올라갔죠. 예, 그래서 캔버스 사이즈는 이렇게 건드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뭐 저기 현재 해상도에 맞춰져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새 문서 만들어서 그림을 가져가서 쓰는 거랑 좀 차이가 납니다. 자, 여기 이제 이 crop이라는 애가 있는데 이 crop 같은 경우는 어떨 때 쓰이냐면 여러분들이 뭐 사진을 스캔했는데 옆에 막 시커먼 데도 나오고 여러분 보통 폰으로 사진 찍어도 자르기 많이 쓰잖아요. 네, 그런 목적으로 쓰이기도 하고요. Crop을 누르고 난 다음에는 특별히 다른 건 안 보이죠? 자, 여기 좀 축소를 한번 해볼게요. 보통 자를 때 많이 쓰죠? 이렇게 예, 워드 프로세서도 있죠. 이렇게 움직이는 방법으로 이렇게 범위를 지정할 수도 있고요. 반대로 늘리는 방법으로도 쓸 수도 있어요. 늘리는 방법으로도. 근데 사이즈는 정확히 알 수는 없어. 아시겠죠? 자, undo. 보통 이제 자르는 목적일 때는 이걸 꾹 눌러놓고 난 다음에 그래, 요 정도 잘랐으면 좋겠고 예, 자세히 보자면 요 표시가 어떤 잘라주는 칼 모양을 띠고 있는데 자, 보는데 약간 이런 느낌으로, 이런 느낌으로, 아니면 사진이 좀 삐딱하게 찍혀 있는 경우는 이렇게 돌려서 이게 돌기가 좀 이렇게 나타날 때 이렇게 잡아 주셔가지고 나는 이런 느낌으로 나왔으면 좋겠다. 이렇게 해서 범위를 지정하기도 하고요. 각도를 건드려서 엔터키를 치게 되면은 결과물을 내가 원하는 형태로 돌릴 수가 있습니다. 근데 크기를 알 수 없다는 게 단점이에요. 제일 좋은 거는 원하는 크기를 새 문서 만들고 이 이미지를 던져갖고 거기서 적당한 크기로 늘리거나 줄이는 게 제일 좋아요. <clears throat> 자, undo, undo, undo. 네, 원래대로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다른 표현 방법. 자, 툴만 있는 게 아닙니다. 내가 원하는 거는 요만큼만 있으면 좋겠어. 이 집만. 그래? 그래. 이미지 메뉴에 보시면 crop. Trim은 지난번 PNG의 투명한 배경 없앨 때 소개를 했었죠. 예, 툴 중에도 이미지를 어떻게 줄까? Crop으로 잘라줘라. Crop은 자른다는 뜻이에요. 이것도 역시 정확한 크기는 아닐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렇게 범위를 정해놓고 crop을 누르게 되면 이미지의 crop, 예, 이렇게 잘라서 쓸 수도 있겠습니다. 좀 가볍죠? 예. Crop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드렸고요.